김만배가 측근을 통해 입을 열기 시작했는데 이게 사실이라면 허위사실 공표 빼박으로 국짐은 수백억을 토하며 윤석열의 당선은 무효가 됩니다. 오늘 뉴스버스는 단독 보도를 통해 대장동 사업자 김만배 씨의 누나가 2019년 윤석열의 부친 고 윤기중 연세대 교수의 서울 연희동 단독주택을 매입할 때 계약자는 김 씨의 누나지만 실제 돈을 낸 사실상의 주인은 김만배 씨인 것으로 드러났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김 씨는 2019년 이 집이 윤석열 부친의 집이라는 것을 사전에 파악하고 매입에 나섰던 것으로 알려져 윤석열이 매매 계약을 사전 또는 사후에 알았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도했습니다. 집 매매 과정을 잘 아는 김만배 씨의 한 측근은 김만배 씨의 누나가 19억 원을 주고 윤 전 대통령 부친 집을 사준 뒤 이후 김만배 씨가 취득 경비 등을 포함해 누나에게 19억 5천여만 원을 준 것으로 안다고 말했습니다. 이 측근에 따르면 윤석열의 여동생과 아는 사이인 김 씨의 누나가 윤석열의 여동생으로부터 부친 집이 팔리지 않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 김 씨에게 이를 전달하자 김 씨가 내가 사줘야겠다며 누나를 내세워 계약을 했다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하나씩 특검이 수사할 부분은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김건희 일가의 진짜 악재는 따로 있습니다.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아까 뭐 아산병원 말씀 잠깐 하시던데 안 그래도 저희 진작에 뭐 제보가 좀 왔었고 그 말씀하신 그 최모인데 그분이 전력이 있더라고요.
그런 게 있습니까? 네네.
전력이 예전에 태광 이호진 회장 보석해줄 때 진단서를 해주신 분인데, 근데 이호진 회장이 지병은
맞아요. 그 사람이에요. 예. 구나. 예, 예. 그때
와, 씨.
있죠. 간질환이 있었는데 풀어줬더니 갑자기 술 먹고 다니고.
예.
근데 항간에는 그때 당시 태광 직원들 그때 당시 왔던 제보입니다. 확인된 건 아니지만 룸사롱에서 회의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나
그랬었죠.
그래서 기자들이 그 제보를 받고 막 쫓아다니다가 떡볶이집에서 발견한 거예요.
진짜, 씨. 그러니까.
하다가 보석 취소가 됐잖아요.
예.
근데 그분이 이번에도 힘을 썼다라는 게 아산병원 내부 다른 의사의 제보입니다.
김건희. 예.
아.
네, 그리고 하나 더 아까 캄보디아 말씀하셔서 상대적으로 이 뉴스공장에 비해서 여기가 캄보디아를 주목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대경제협력 차관이 돈 빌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네.
네.
그냥 주는 건 아닙니다. 받을 돈인데 사실상 못 받아. 거의 많이 뜯기거든요.
네.
그렇죠.
순수한 목적에서 주는 뭐 그러니까 주다시피 하는 건데 문제는 캄보디아가 윤석열 정권 때 7억 불에서 대경제협력 차관이 30억 불로 4배가 뻥튀기가 돼요. 근데 2023년에 도이치모터스의 그 자회사인 도이치 파이낸셜이 캄보디아에 진출을 합니다. 그래갖고
아.
오.
현지 은행을 인수를 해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요거는 중요한 얘기니까 빨리 하지 말고.
예. <laughs>
<laughs> 2023년에, 그러니까 윤석열 정권 때 도이치 파이낸셜이 캄보디아로 진출해.
3년. 예. 네. 캄보디아에 있는 현지 은행을 인수해버려요.
와, 현지 은행을 인수해요?
예. 1금융은 아니고 이제 소위 말하는 우리로 치면 저축은행 같은 2금융인데 금융을 100% 인수를 합니다. 도이치 파이낸셜이. 근데 이때 당시 2023년에 차관이 30억 불로 늘어요. 늘고 2024년 실제로 집행이 되기 시작했어요. 근데 저희가 이제 확인한 부분은 그건데 희림 종합건축사무소란 곳,
오, 네. 예.
네, 희림.
거기도 지금 진출해 있습니다. 캄보디아에 진출해 있어요.
캄보디아에 언제 진출했는데요?
그 시기입니다.
어.
소위 말하는 우리가 그 어려운 나라를 도와준 이유는 뭡니까? 다리도 놓고 뭐 도로도 만들고 이렇게 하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사회 간접 자본들 확충해라.
네. 네.
그런 큰 공사에 이제 희림들이 참여하고 있다는 제보가 있었고, 도이치 파이낸셜이 사실은 이제 현재 진출했는데 현재 교민들의 제보는 최은순 지분이 들어있다. 자기들은 그렇게 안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안에서 캄보디아 현지에서 컨트롤해야 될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그분이 특정이 됐습니다. 현지에서. 캄보디아 아까 그 갔잖아요. 애 안고 사진 할 때 캄보디아 그 순방을 그때 갔었잖아요.
네네. 네.
네, 김건희가 갔죠.
윤석열이랑 예, 갔었는데 그 당시에 그 동포 만찬을 하지 않습니까?
네.
가면 거기에 딱 나와 계시더라고요.
네.
정확하게 그 현지에 그 컨트롤 하시는 분이 예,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사진이 찍혀 있겠네 그러면. 예. 예, 예.
어.
정확하게 나와 있는데 이제 저희가 의심하는 것으로는 캄보디아 그 정부의 협조 없이는 불가능해요.
네.
거기서 빼먹는 거는.
음.
음.
협력 차관이라는 거는 수출입 은행에서 그냥 돈을 주면 거기서 알아서 쓰는 거잖아요.
네.
근데 한 가지 이상한 건 우리가 30억 불이라고 하면 4조가 넘는데 이 돈을 빌려주면 빌려준다고 끝이 아니잖아요. 이걸 회수할 수 있는지 계속 체크를 하고 이 돈이 어디 쓰였는지 우리가 알
네.
관리를 해야지.
필요가 있잖아요.
예.
2024년에 넘어간 돈에 대해서 어떻게 쓰였는지 지금 우리 정부가 모릅니다. 이게 한 번에 넘어가진 않고 이렇게 분기별로 이게 시기별로 나갈 텐데 저희가 이제 국회를 통해서 외교부에 요청을 했는데 없어요.
네. 그게 총 얼마예요?
2024년에
아니, 그러니까 지금 그
주기로 한 게.
지급된 거.
캄보디아로 간 거 차관.
넘어간 돈이.
간 게 그것도 지금 정확히 파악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그게 문제인 거예요.
아, 파악이 안 돼요?
왜냐하면 차관을 4배를 뻥튀기 할 때는 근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예를 들면 인도네시아, 그러니까 딱 두 곳이 증액이 됐는데 인도네시아랑 캄보디아가 됐어요. 근데 인도네시아는 광물 자원이 많아요.
어.
우리가 떼이더라도 자원으로 받으면 돼.
어.
근데 캄보디아는 받을 게 없어요.
네.
그냥
이게 수사를 하는 사람의 촉으로는 이런 거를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돈이 들어가잖아요.
네.
그러면 은행 대 은행으로 갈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특정한 사업에 이렇게 쓰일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그 사업으로 덩어리가 제일 큰 게 토목 건축이에요. 그러니까 희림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 거기. 그래서 은행이 필요한 거죠. 은행은 그걸 뒤로 빼돌린 돈을 세탁해가지고 한국으로 보내려면 은행이 필요하거든.
그 파이낸셜이 아까 도이치?
그렇죠. 그러니까 은행을 인수한 거고 이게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라고 의심하면서 수사를 해야 되는 거죠.
아, 그 의심을.
저희가 보고 있는 거는 한국 기자들만의 취재로 이건 불가능하다고 판단을 해서 저희 팀의 이슬기 기자가 마침 인도네시아 이쪽에서 그 취재 현지 탐사보도 매체에서 근무한 경력이 있는 이제 국제적 언어 능력도 되고 그래서 이 친구가 마침 캄보디아의 동료들이 있는 거예요.
와, 어질어질하다. 아.
그 동료들이 보니까 반훈센, 훈센 총리잖아요, 캄보디아가.
네.
네.
지금 그 아들이 하고 총리를 하고 있는데 훈센을 비판하다 잘린 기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정부 비판 보도를 했던 마침 우리 같은 사람들이 거기 있는 거예요.
오. 어. 어.
그래서 그분들과 지금 한 두세 분과 손을 잡고 이제 중요한 것은 훈센이 우리나라를 엄청 많이 왔습니다. 방문을 엄청 많이 했어요.
아, 윤석열 정부 때?
예, 윤석열 정권 때 많이 왔어요.
오.
근데 중요한 것은 현지 정부가 협조를 안 해주면 돈 빼먹기 어렵잖아요. 근데 저희가 의심하는 지점은 아, 짰구나 이거.
네.
훈센이랑.
예, 짰구나. 그렇게 보는 거죠. 그래갖고 그 부분을 지금 이제 취재에 들어갔고 조만간에 저희 기자들이 캄보디아 현지로 갈 텐데 저야 뭐 이제 얼굴도 특이하고 이렇게 못 가고 이제 저희 얼굴이 안 알려진 기자들이 현지에 가서 뭐 해야죠.
야,
그러니까 너무 이상한 일들이 많은데 이게 다 우연의 우연의 우연이라고 보기에는 어렵다는 저희가 판단을 한 거죠.
그게 그 캄보디아가 독재 국가일 뿐만 아니라 왕국이에요, 이게 또.
와.
네, 맞습니다.
그 왕하고 또 저기를 하면 이게
그렇죠. 지금 세계 최장기 독재 국가라고 하는 이유가 아들이 총리고 그 아버지는 총리하다가 지금 물러나서 상원 의장을 하고 있대요.
네.
네, 충격입니다. 특검이 더 힘을 내주시길 응원합니다. 그리고 어제 이 대통령의 회의 진행 보셨습니까? 대박이었습니다. 시와 군의 의견이 너무 팽배하고 불신이 있는 와중에 그걸 경청하시고 조율하는 모습을 보면서 확실히 시장과 도지사를 지내왔던 경험이 빛을 발하는 것 같습니다. G7에서도 솔직히 처음이 맞나 싶을 정도의 안정감을 보여서 놀랐는데 직접 문제를 듣고 즉석으로 풀어가려고 하는 모습이 확실히 새롭습니다. 그리고 강유정 대변인 대신 직접 진행하겠다는 모습을 보면서 확실히 대통령이 되었다고 어깨에 힘들어가고 그런 모습이 아닌 평소와 같은 모습이어서 보기 좋았습니다. 행정의 원리를 잘 알고 시도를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잘할 거라는 생각은 늘 있었지만 기존에 가지고 있던 생각 이상으로 더 잘하시네요. 진짜 잘한다는 감탄만 나오네요. 저는 진심으로 입 발린 소리가 아니라 정말 이런 사람이 있나 할 정도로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호남의 지방자치단체장들의 무능함에 치가 떨릴 정도입니다. 민주당이 제발 내년 공천에 제대로 인재들을 내려보내길 간절하게 바라며 오늘은 이만 인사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